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코드와인의 플레이킴이에요. 요즘에 마트에서 와인을 갖다 놨고 판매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새마을구판장 거기서도 그렇고 여기 건대에 있는 조양마트에서도 와인을 판매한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제가 마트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어, 굉장히 많은 와인이 있어요 지금. <laughs> 와, 대박입니다. 보시면 오퍼스원도 있고요. 어, 돈멜추도 있네요. 돈멜추 맛있죠? <laughs> 사시카이아, 그리고 알마비바, <gasps> 티냐넬로, 그리고 오데샤또도 있고 보르도 와인들이 쭉 있어요. 그리고 옆쪽으로 가면 또 이렇게 칠레 와인이나 이태리 와인, 그리고 신세계 와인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미국 와인도 보이네요. 그리고 좀 더 좋은 가격대에 다양한 나라의 와인들이 있습니다. 저는 차블리와 blind tasting 할 와인을 고르러 온 거라서 이쪽에서는 오늘 구매할 와인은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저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은 스파클링 와인이요. 조용히 찍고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 대표님 오셔가지고 <laughs> 보면 어, 파이프아이즈나 어, 레어, 그리고 볼링저, 그리고 모에샹동, 돔페리뇽, 베브클리꼬, 그리고 드라피에, 네땡저, 그리고 루이로드레 등 없는 게 없어요 지금. 그리고 밑에는 또 다른 국가의 스파클링 와인들이 있고요. 음, 가격대는 지금 좋습니다. 음, 엄청 좋은 것도 보이고, 에, 저가 한 번 더 올 것 같네요. 이쪽에는 또 이제 와인들이 쭉 있죠. 막 섞여 있어요 와인들이. 어, 뭐 에노테카나, 그리고 뭐 금양, 그리고 뭐 나라셀라 와인들이 많고요. 아, 진짜 많아요. 웬만한 그 와인샵들 만큼 와인이 있습니다 지금. 저는 어떤 와인을 골랐을까요? 저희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저희는 어차피 이 여러 고객님들이 취향이 각자 다르시니까 어 그거에 맞는 그 와인으로 어 종류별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요. 또 나름 개인적으로 공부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하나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시면 거꾸로 물어보고, 아 이래서 와인들을, 예, 이런 어떠한 레이블에 대한 뭐 역사 히스토리도 있고, 어, 아 이래서 와인들을 좋아하시.
아, 생각이 생기셨구나. 위치가 지금 위치가 건대잖아요.
예.
<laughs> 그러면 한강도 가깝고 서울숲도 가깝고 갈 데가 많잖아요. 우리 오시는 손님분들한테 어필 한번.
네, 저희가 칠링 백을 나눠드려요.
<laughs> 어, 그래요? 칠링 백을 주세요?
예. 근데 그 뭐 유원, 유원지에 피크닉 가시면 칠링 백 갖고 오면 저희가 얼음을 그냥 이렇게 무료로 드릴 수도 있고.
음. 네. 필요하죠. 맞아요. 오, 레코드 와인, 레코드 와인 보고 오시면 그 얼음도 좀.
응? 네, 레코드 와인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얼음을 마음껏 드릴 테니까.
<laughs> 네.
그래서 계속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기 그 페어링 할 수 있는 와인 안주들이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음.
저 지금 봤어요. <laughs>
예, 그리고 냉동 여기 부라타 치즈라든지 계속, 예, 여기 아, 안주류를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어, 부라타 치즈도 있어요? 오, 대박입니다, 진짜.
네.
여러분, 저는 집이 가까워서 너무 좋아요.
<laughs> 뭐,
<laughs> 지금까지, 지금까지 대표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 음, 건대 조양마트에 잘 다녀왔습니다. 음, 와인들이 정말 많았고요. 종류도 여러 가지 있고요. 한 번쯤 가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아까 그 조양마트에서 요 칠링 백 선물해 주셨어요. 어, The Relaxing Day. <laughs> 우리 와인 칠링할 아이템 없을 때 굉장히 많이 도움 될 것 같고요. 마트 가셔서 와인도 한번 구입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